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날라라 신나는 예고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벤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할 거야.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할 거야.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꼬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살면서 화내고 짜증내고 미운 모습이 있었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말씀 가운데 은혜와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킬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잘 나오지 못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드리더라도 항상 그들의 삶이 또한 생활이 하나님 앞에 예배임을 훈련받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선생님들의 가정과 직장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충실한 청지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의 건강과 엄마 아빠들의 마음과 또한 관계와 모든 가족들의 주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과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기로 해요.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샬롬! 부모님께 사랑의 마음을 드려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유다 베들레헴에 나오미와 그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 기론과 말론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었어요. 바로 양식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믿음의 땅이었던 베들레헴을 떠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압 땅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그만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나오미의 두 아들은 모압 땅에서 아내들을 만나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도 십 년쯤 되었을 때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래서 나오미와 오르바와 룻이라는 여자 셋만 남게 되었어요. 그때 나오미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떠나왔던 고향 베들레헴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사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 소식을 듣자 나오미는 결심했어요. 그래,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나오미와 두 며느리는 함께 베들레헴으로 출발했어요. 그러다가 나오미가 이야기했죠. 얘들아, 나는 이제 나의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러니 너희들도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아니에요, 어머니. 저희들은 어머니와 함께 갈 거예요. 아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너희들 고향으로 돌아가서 좋은 짝을 만나 또 새 가정을 이루려무나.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아보시기를 원한다. 그러자 큰 며느리 오르바는 어머니, 그럼 저는 저희 고향으로 돌아갈게요. 어머니 건강하셔야 해요. 이렇게 큰 며느리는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둘째 며느리였던 룻은 어머니, 저에게 저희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갈 거예요. 어머니가 죽을 때까지 저는 어머니와 함께 할 거예요. 어머니의 고향이 제 고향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고 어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절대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어머니와 함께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오미와 룻은 베들레헴을 향해서 출발했고 보리 이삭을 추수하는 그때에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룻은 열심히 남의 밭에 나가 떨어진 보리 이삭을 주었어요. 오늘도 이렇게 많은 보리 이삭을 주었으니 우리 어머니가 기뻐하시겠지? 어머니에게 맛있는 저녁을 해드려야겠다. 룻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 시어머니를 공경했어요. 룻의 이 착한 모습은 그 소문이 온 마을에 퍼졌어요. 때마침 그 밭 주인인 보아스가 그 밭에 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두 사람은 만나게 되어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낳았어요.
룻은 보아스와 결혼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정성껏 돌보아 주었어요. 이런 룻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나오미도 그런 룻을 사랑하고 이 가족은 행복하게 살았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오미와 룻이었어요. 어, 나오미는 룻을 낳아준 친어머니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였던 그 나오미를 룻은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다해서 돌보아 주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룻을 기뻐하셨어요. 우리 성경의 말씀에 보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땅에서 잘되고 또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약속이에요. 룻은 어머니를 공경함으로 인해서 그 아름다운 소문이 온 마을에 퍼졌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보아스를 만나 믿음의 가문을 이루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를 돌보아주는 어른들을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우리를 돌아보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우리를 돌보아주는 엄마 아빠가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또 다른 누군가가 우리를 돌보아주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우리를 돌보아주는, 우리에게 입을 옷을 입혀주시고 맛있는 밥을 해주시고 빨래를 해주시고 우리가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사랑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를 돌보아주고 있는 분들을 우리는 공경해야 해요. 이 공경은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것을 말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룻이 오늘 시어머니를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섬기며 돌보아 준 것처럼 우리들도 사랑과 존경을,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를 돌아보는, 우리를 돌, 돌봐주는 어른들을 공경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예배 이후에 우리, 우리를 돌아보주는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사랑해요. 또 엄마 아빠에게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고 안마도 해주고 우리 사랑을 표현해 주기를 바래요. 자, 오늘 배운 말씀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볼게요. 부모님께 사랑의 마음을 드려요. 잘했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해요. 나오미와 룻을 통해서 부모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보게 하신 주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할아버지 할머니를 주시고 부모님을 주신 주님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주님 감사해요.
우리를 돌봐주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부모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며 사랑하며 부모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어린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송 부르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달 암송 말씀입니다. 율동과 함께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암송해 보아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